쳐서 지나고, 그러니까 내가 이제 계속 관찰을 하고 있는데 한 10년, 20년 동안은 거의 무시하고 어떻게 보면 그냥 지내왔는데, 항상 이 가을 기운이 딱 올 때마다 알레르기성 어떤 코에 그 자극이 와요. 바람이. 그 산들산들한 바람이 사람을 아주 미치게 합니다, 사실은. 예. 그래서 가을이 개인적으로는 가장 좋은데 가장 또 어떻게 보면 고통스러운, 더워도 상관이 없고 추워도 난 상관이 없어. 근데 이제 이상하게 날씨가 이 좋은 날에 그런 게 있어요. 예. 이제 그런 사람이 있더라고. 이제 박주임도 이제 그런 케이스인 것 같고, 그래도 그래서 나름대로 이제 난 강구책을 취한 게 이제 코 세척 및 또 레이저 치료기 및 또 마스크도 약간 좀 도움이 되는 것 같고, 습도가 조정이 되니까. 그래서 누구나 이제 그런 게 보면은 신체적인 아킬레스건은 누구나 다 있을 거예요, 솔직히. 그게 뭐 강 차장은 뭐 살이 찌는 거일 수도 있고, 또 이 부장은 이 부장 나름대로 뭔가가 있을 수도 있고, 튼튼한 뭐 오줌이라고 없겠어. 뭐 키의 문제일 수도 있고, 내 짚어보는 거예요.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고, 기타 등등의 것은 다 있어요. 근데 신체적인 것이. 근데 이제 또 더불어서 그 아킬레스건이 자기를 발전시킬 수 있는 원동력이 된다는 것도 굉장히 또 중요합니다, 사실은. 그걸 극복했을 때 다이아몬드가 또 되는 거고. 그러니까 우리 비즈니스로 보면은 가장 아킬레스건이 좀 뭔 것 같습니까? 뭐가 이렇게 좀 수정이 되고 교정이 좀 돼야 되겠다. 뭐 사소하게는 바닥에 대한 눈에 보이는 거일 수도 있고, 우리가 이제 결정적으로 좀 크게 비약하기 위해서는 좀 뭐가 좀 필요하겠다. 그런 뭐 생각이 나름 있는지 모르겠지만, 나는 이제 그게 최근에 생각한 게, 지금은 너무 좀 보수적으로 지금 비즈니스를 전개해왔다. 그러니까 절대 망하지 않는 기준 내에서만 움직인 거예요, 사실은. 안정권에서만 움직인 거예요. 그래서 그 안정권은 유지하면서 끊임없이 이제 10여 년 이상을 이제 나름대로 성장한 게 이제 이만큼인데, 그 안정권이라는 것이 꼭 이런 안정권이 있는 것뿐만은 아니다. 그러니까 이제 어제도 이제 투자 자꾸 이제 자금 이제 투자처 알아보면 사람들이 비즈니스를 뭐 어떻게 하고 있는가 봤더니 근로에 대한 소득이 투자 소득을 이겨낼 수가 없더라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집을 하나 빚을 내갖고 샀어. 근데 지나갔더니 1, 2년 지나갔더니 1, 2억이 올라갔어. 근데 돈 모아서 1, 2억 모을 수 있나? 그게 사장이 되었든 직원이 되었든 정말 힘들어요. 아주 뭐 대박이 나서 그게 뭔가 크게 울리지 않은 한은.
그러니까 이제 그러한 머리를 전혀 쓰지 않고 좀 비즈니스를 해왔다는 생각이 많이 든다 이겁니다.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우리가 조금 좀 할 것들은 단순하게 여기도 사실은 이제 임대로 해서 이제 이 매장을 내고 있는 건데, 그게 아니고 처음부터 사놓고 그걸 이제 매달 이렇게 지금 임대료가 330에 플러스 알파가 들어갈 텐데 그걸 사놓고 이자식으로 갚아는 식으로 좀 했으면, 근데 그렇게 하고 싶어요. 그때는 기본적인 투자 자금이 있어야 되는데 투자 자금에 대한 어떤 그 기본 시드머니에 대한 것을 다 내 돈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전혀 엄두를 못 냈는데, 뭐 지금 알아보니까 이제 뭐 그런 시드머니조차도 뭐 운영 자금이라든가 기타 자금 등등으로 해서 좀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. 이제 그런 걸 이제 찾고 있는 중인 거고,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그런 거를 젊었을 때부터 돈에 대한 그 지식이라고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을 좀 쌓아놓을 필요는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난 젊었을 때 전혀 그런 게 없었거든, 솔직히 해서. 전혀 전혀 없었어요. 전혀 나는 전혀 그런 부분은 문외한이었고 전혀 신경을 안 쓰는 스타일이라서 어떻게 마음 편하게 젊은 날을 좀 보낸 그런 것도 있지만, 뭐 그때는 그때고 지금은 또 지금이니까. 근데 나 항상 생각하는 거 있어요. 마음 먹으면 뭔가를 내가 하고 싶은 거는 해내야 된다는 건 가지고 있거든. 그 돈에 대한 생각 없이 뭔가 해야 된다 그랬을 때는 그때 그때인 거고, 지금 돈을 모아야 된다 그러면 모으는 것을 자기가 할 수 있는 거면 되는 거야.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? 자, 그래서 이제 지금 상황은 우리가 이제 사업적으로 조금 더 성장을 좀 해야 되는 단계고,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 가지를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9월, 10월 달 됐어요. 거의 이제 후반기죠, 사실은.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제 한 해를 거의 이제 끝마무리 잘 해가면서 반드시 한 해에 한 번씩은 나름대로 목표와 계획을 세워보세요. 그게 이제 장기 플랜이 있고, 크게 봤을 때 인생에 대한 비전이 있고, 단기적으로는 5년, 10년 내에 어떤 장기 플랜이 있고, 단기적으로는 1년 플랜이 있는 거예요. 그런 게 없으면은 그냥 왔다 갔다 해요. 왔다 갔다. 그냥 시류에 따라서. 그런 게 있으면 이제 흔들리지 않고 상황에 따라서 이제 가는 것이고, 상황을 어떻게 이제 자기가 잘 관찰하면서. 그래서 이제 그 관찰하는 현재 시점 우리 매장은 좀 정리를 해야 되는 단계다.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? 이게 이제 정리를 해야 되는 단계니까, 그 지금 뭐 킥보드도 지금 이제 가을 지나면은 판매하기가 좀 힘든 상황이에요, 사실은. 무슨 얘기인지 알죠? 그러면 이때 어찌됐든 간에 우리가 재고 있는 것들을 빨리 좀 소화를 시켜내야 다음에 가지고 가질 않습니다. 예.
상품에 대한 관리, 또 재고에 대한 관리, 또 오주임은 어찌됐든 간에 그 지금 현재 위치는 매장에 대한 센터에 지금 위치해 있는데, 요 기회에 한번 마음, 경상도 말로 그걸 뭐라 그러지? 그렇게 다 잡는다는 것을 단디 잡고 해봤으면 좋겠다. 그러니까 이게 자기 것으로 마음 먹고 딱 덤벼들면 모든 게 보여져요. 근데 그런 게 없으면 이게 뜨게 돼 있거든. 뜨면 보일 게 안 보여요, 사실은. 그러니까 애인이 사랑하는 애인이 있다. 그러면 사랑하는 마음이 확 갔기 때문에 그 애인이 섬세하게 뭘 생각하고 고민하는 것에 대한 것이 느껴지는 것이지, 아무 관심도 없는 여자한테 그런 게 느껴지겠냐고. 그런 건 없죠. 마찬가지입니다. 일도. 그게 관심이 확 회사의 주인과 같은 마음을 확 들어오면 보여집니다. 보여질 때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두는 것들이 굉장히 시너지가 난다는 것이고, 그래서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오주임 위치가 이제 한과장이랑 이제 체인지하는 시점이라서 사실은 포지셔닝으로 봤을 때 크게 영향은 없어요. 근데 지금 사실 중요한 거는 한과장이 있든 좀 오주임이 됐든 뭔가 하나 좀 탁 튀어나오는 사람이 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굉장히 바람이 크거든, 솔직히. 그러면 시너지가 지금보다도 훨씬 더 막강하게 날 거다. 왜? 오주임이 누구보다도 이제 고객들 오면 상대하고 판매할 사람이 핵심 포인트고 전화에 대한 1차적인 선두에 서 있는데, 지금 현재로서는 그 오주임이 이제 제품 재고를 다 알고 상황에 따라서 고객이 원하는 게 뭔지를 알고 우리가 갖고 있는 것들 중에서 탁탁 하나 제시해서 그게 매칭만 잘 시킬 수 있다면 그 시너지가 안 나겠습니까? 갑자기 여기 있다가 판매할 수는 없잖아. 여기는 알고 있어도. 그러니까 알고 있는 건 전화를 해서 오늘 뭐 그 방구 같은 침낭 아니 그 배낭이 있는 걸 아니까 고객하고 얘기를 해서 이제 그걸 주문하게끔 만든 거잖아요, 사실은. 이게 이제 오주임도 필요하다는 얘기예요. 이런 게 오주임이 될 수도 있고 한과장이 될 수도 있다 이거예요. 근데 적어도 이제 박주임은 킥보드에 대해서만큼은 좀 해내줘야 된다. 어느 정도 부분 파트는. 그걸 이제 다른 사람까지 하나 더 시너지 낼 수 있으면 더 말할 것도 없고, 솔직히 얘기해서. 이제 지금 상황이 그렇다 이겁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그렇게 해가고 있는 상황이니까 하나하나씩 좀 우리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